네, 반갑습니다. 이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 비체인 말씀드려볼 건데요. 현재 차트상으로만 봐왔을 때는 상승에 대한 파동이 매우 긍정적인 흐름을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중기 추세 자체가 강세기도 하지만 이 단기 추세마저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흐름을 보여주곤 있지만 오늘 자정이 지나고 새벽 네 시에는 에프오엠씨 금리 발표가 있죠. 따라서 가격이 크게 상승할 수 있든 하락할 수 있든 커다란 변동이 생길 수 있는 변곡점임은 항상 기억을 해두셔야 됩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는 비체인의 중장기적인 방향성을 알려드릴 거고요. 내일 새벽에 있을 에프오엠씨 이후 어떻게 대응을 해나가야 내 수익도 지킬 수가 있고 수익에 대한 확률도 높일 수가 있는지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공부도 함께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갈 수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본론을 시작하기 전에 수익만큼이나 중요한 내용을 잠깐 짚고 넘어갈게요. 최근에 저한테 문자로 매매기법 요청이나 소통방 입장, 그리고 개별 대응에 관한 질문을 많이 주고 계십니다. 그런 만큼 현재 시장이 많이 어렵거나 매매 기준이 많이 부족하다는 뜻이기도 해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반드시 독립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사용하는 매매기법과 시장의 원리를 교육을 해드리고 있고 개개인의 원칙까지 정교하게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서 수익을 직접 볼 수 있는 실력이나 어떤 능력을 기르는 게 가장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야 나중에 전문가들이 사라지더라도 누구의 도움 없이 언제 어디서든 스스로가 좋은 종목을 선택할 수 있는 것부터 대응할 수 있는 능력까지 가장 중요하게 작용을 할 겁니다. 따라서 여태까지 계좌가 손실 중이거나 무리하게 매매하는 습관이 있었다면 잠시 멈추시길 바라겠고, 제가 알려드리고 있는 매매 원칙이나 매매 기법을 보시면서 함께 공부도 하시고 수익도 꼭 챙겨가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안내를 해드리는 대로 꾸준히만 따라오실 수 있다면 여러분들도 반드시 수익이 불어나는 걸 경험할 수 있을 겁니다. 저 역시 꾸준하게 불려오는 걸 보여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고 믿고 있고요. 혹시나 당장의 대응이 급하시거나 시간이 정 없으신 분들은 소통방에서 공유해드리고 있는 실시간 매수가와 매도가를 참고하시면서 같이 매매를 진행하셔도 수익은 충분하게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매매 기법이나 소통방 이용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니까 편하게 요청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에 제 번호로 문자 칠 번과 함께 필요한 내용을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소통방 입장 코드나 매매기법 가이드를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이번 시간에 본론 바로 시작해볼게요. 먼저 일봉 차트를 보시면서 중기 추세에 대한 방향성부터 알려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차트를 축소해놓고 보면 제가 그동안 알려드렸던 두 가지 포인트가 단번에 보이실 겁니다. 첫 번째가 뭐예요? 장기 평선 돌파. 두 번째는 그 아래서 시작된 매수 추세. 그리고 이 두 가지가 성립하게 되면 장기 평선을 돌파해주면서 만들어진 이 추세와 파동은 앞으로 더욱 힘있게 나아갈 수 있는 성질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이러한 성질을 활용해서 중간에 유리한 자리마다 탑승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설명드리죠. 우리가 매매를 잘해서 실력이 좋아서 돈을 벌 수 있었다라기보다 결국에 가격을 올려주는 거는 세력들의 역할이기 때문에 세력들이 목표 수익을 위한 여행을 떠나기 시작한다면 우리는 세력들의 목표 출항을 위한 비행기가 출발한다고 생각을 하고 상황에 맞춰 편승을 해야 됩니다. 그럼 같이 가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탑승하기에 가장 좋았던 최적의 매수 기회는 어디였냐? 자, 보시면 이때였죠? 좀 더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면 장기 평선을 돌파 후 아래를 지지를 해줄 때, 그리고 양봉 출발하는 걸 보았었을 때가 최고의 기회였습니다. 그러니까 돌파 시점에서 한번, 지지해줄 때 두 번. 하지만 기회가 지나갔죠? 그러면 당장 현재부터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는가가 매우 중요한데, 우선 중기적인 방향성, 즉 대칭 이론으로 보았을 때 목표 가격은 추세의 힘만 받쳐준다면 약 삼십사 퍼센트 정도는 더 상승할 수가 있습니다. 가격은 오십사 원까지도 충분히 돌파가 가능해요. 자, 하지만 제가 말씀드렸죠. 변수가 너무 많습니다. 글로벌 경제 위기나 거시경제 상황이 좋지 않더라도 비록 아무런 방해 없이 갈놈은 간다 하더라도 일방적인 상승을 만들어내는 건 불가능해요. 제가 항상 파동의 원리를 설명드리고 있죠. 정말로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고 했었을 때 우리들은 고점과 저점을 판단을 해야만 가장 손익비 좋은 매수 타점을 공략해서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방법들 제가 항상 알려드리고 있죠. 그리고 내일 새벽에는 변동성이 또 커질 수가 있는 환경이 있다 보니까 아무리 중기 추세나 단기 추세로 매수할 수 있는 좋은 환경이 갖춰졌다고 해도 가격 변동에 큰 영향을 나타내는 이런 경제지표 발표가 있을 때는 타점이 좋아 보여도 최대한 안정적으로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자, 우선은 중장기적으로는 계속 상승할 수 있는 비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하지만 지금 당장은 어떻게 해야 되냐? 새벽에 변동성도 예측해야 되지만 추가 조정이 나올 수 있는 중력작용까지 지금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죠. 고점부터 기법의 첫 번째 선까지 무려 십사 퍼센트나 열려 있었습니다. 그리고 눌렸다가 지금은 위아래로 힘싸움을 하고 있지만 아직도 하방으로는 구 퍼센트 이상이 열려있는 상태예요. 거기다 또 무엇이 발견되었다? 씨씨아이 지표와 알에스아이에서도 확인이 가능하듯 기준선을 초과한 과매수세다. 이때는 투자자들의 심리가 매도할 수 있는 심리로 변화된다고 했어요. 고점이니까 수익 실현을 하겠다라는 겁니다. 이런 타이밍에서 우리는 대응을 안 하면 안 되겠죠. 자, 비체인 신규로 진입해서 현재까지 수익 중이다. 그러면 오십 퍼센트 이하로는 분할 매도를 진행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현금 확보를 반드시 해두셔야 돼요. 그래야 다음 타점에서 기회비용으로 또 사이클을 굴릴 수가 있겠죠. 그리고 나는 신규 매수를 원하고 있었다. 지금은 매수할 타점이 아니니까 기다리셔야 됩니다. 언제까지 기다려야 된다? 못해도 일봉상 첫 번째 지지 구간까지는 눌릴 때까지, 즉 삼십칠 점 사 원까지는 지켜보고 있다가 해당 자리가 지지가 되는지를 체크하고 나서 단기 추세 모두 매수세로 전환되었다. 그거를 확인하고 나서 들어갈 수가 있는 겁니다. 이해가 되셨죠? 자, 하지만 여기서 팁 하나 더. 금리 발표가 있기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이러한 조건들이 성립이 되었다. 그래도 우선은 매수하지 않고 관망을 하셔야 됩니다. 가격 변동이 어디로 튈지 모르죠. 그거는 아무도 예측할 수가 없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안전한 매매 습관을 풀가동해야 됩니다. 평소 같으면 저도 공격적으로 단타를 쳤겠지만 저도 비체인은 아직도 담지 않았어요. 기회를 따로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 급하게 매수하지 마시고 제가 알려드렸던 타점에서 기회가 오기를 기다렸다가 금리 발표 이후에도 비교적 안전한 흐름을 보이고 있다. 그러면 매수를 진행하셔도 좋습니다. 하지만 영상을 보셨을 때 가격이 너무 달라져 있거나 나는 기존의 홀더인데 손실폭이 너무 커서 추가 매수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제 개인 번호로 칠 번과 함께 이런 식으로 질문을 남겨주셔도 좋고요. 소통방에서 시황에 대한 분석이나 실시간 매수가 매도가를 정정해서 알려드리고 있으니까요. 이런 신호들을 참고하시면서 함께 대응을 해나가셔도 좋습니다. 소통방 입장은 아래 번호로 문자 칠 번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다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어요. 그럼 앞으로도 포기하지 않고 극복하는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저는 다음번에도 수익이 될 수 있는 좋은 영상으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